우리 존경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 예, 너무나 귀한 목사님 뵙게 돼서 너무나 예, 영광입니다. 또 우리 존경하는 우리 박진수 원장님, 예, 삶이 신앙이고 또 참 우리 대한민국에 이런 존귀한 우리 기도원 원장님이 계셨기에 참 아직도 훈훈한 그런 신앙의 간증거리가 우리 한국 교계의 귀감이 되시고 또 우리 후진들이 우리 장로님 같은 신앙, 또 우리 담임 목사님 같은 신앙을 본받아서 이박 삼 일 동안 이 수련을 통해서 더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에 붙들리는 신앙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예, 또 이 부에 우리 또 원장님께서 또 하나님의 예, 참 생생한 간증과 또 말씀을 또 전해주실 테니까 저는 짧게 간단히 말씀을 또 전하겠습니다. 교회의 예, 일꾼이 된다는 거, 예수님의 권속이 됐다는 거, 또 그리스도의 사명자가 됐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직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어딥니까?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세우시고 교회를 유지케 하시고 일꾼들을 요소요소에 배치하시고 흩어졌던 사람들을 강권적으로 성령이 몸된 교회에 기둥, 기둥감으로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창설자는 따라합니다. 예수님이시요 성령님이시다. 마가다락방에 불같은 성령이 강하게 강타했을 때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나타났습니다. 비로소 그때부터 초대교회가 누구라고 할 것 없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일사불란하게 교회가 구성이 되었고 비겁했던 제자들과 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는 움츠러든 게 아니라 나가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은 누구신가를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가, 교회가 어떤 곳인가, 그리스도의 일꾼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이번 수련회에 우리가 다시 한번 알지만 다시 한번 예방 차원에서 은혜 받겠습니다. 또 우리 천국 가는 기도, 천국길 기도원 이름 기도, 기, 이름 자체가 얼마나 좋은지요. <laughs> 할렐루야. 아무나 이름 못 지어요. 이런 이름은. 기도를 많이 하신 원장님들이나 이런 걸. 예, 천국, 천국길 기도원. 야, 또 봉평 제일 기도원 담임 목사님, 사모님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영덕 대게를 드셔본 분은 말을 하지 마. <laughs> 야, 또 우리 예, 수석 장로님, 또 우리 권사님들 정말 신앙 지켜서 이렇게 감사의 영광 돌리겠습니다. 예.
우리 김영수 전도사님이요, 지금 총신대 사이버로 예, 그, 이 신학을 하면서 또 연구원에서 국제신학, 어, 신학연구원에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정말 에, 얼마나 에, 원장님 이 또 이, 이 교회에 몸된 교회를 자랑하는지 정말 오고 싶은 기도원, 오고 싶은 교회. 아멘. 진짜 와서 보니까 아, 그래서 우리 김영수 전도사님이 그렇게 간증을 하셨구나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피값 주고 사신 교회를 저와 여러분 일꾼을 통해서 일꾼을 통해서 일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일꾼을 가리켜 하나님 나라의 군사요, 하나님 나라의 농장의 농부요, 경기장에 경주하는 선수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군사들의 성패는 그 나라의 존망과 직결됩니다. 그래서 군사력이 약하면 약소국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군사력이 강해야만 다른 예? 예, 침략 국가의 모든 것을 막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경제력도 강해야 되고 군사력도 강해야 되고 신앙 무장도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단단히 단단히 조이고 조이고 할렐루야. 강한 영적 군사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군사의 성패는 나라의 존망에 직결되기 때문에 농부의 성실함과 희생을 통해서 오늘 드신 게 다 농작물에서 자연산을 저와 여러분 드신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주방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권사님들 감사합니다. 예, 농산물도 이런 농산물이 아니잖아. 아멘. 해물도 마찬가지. 아멘. 예, 시골 촌사람이어서 못 드셨어? <laughs> 예, 정말 너무나 귀한 겁니다. 농산물이. 아멘. 교회는 충성스러운 이런 장로님, 권사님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교회가 발전해 왔습니다. 성장해 왔습니다. 아멘. 역사상 보면 충성심이 결여된 일꾼 때문에 교회가 쇠퇴기를 다니지만, 그러나 이렇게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수련회 올 정도니까 할렐루야. 모든 것을 다 팽개치고 달려온 여러분들은요, 일등 신자요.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이요. 하나님 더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에게 더 큰 은혜 받읍시다. 더 큰 은혜 받읍시다. 할렐루야. 뭐 직장을 뭐 저거 휴가를 어 일부러 낸 사람도 있을 거고. 아멘. 우리 박정 우리 미래 장로님 그렇죠? 예? 예? 직장. <laughs> 예, 근데 하나님이 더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이곳에 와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가야 되고, 우리 좋은 우리 원장님의 신앙, 담임 목사님의 신앙을 본받고 또 뒤에 계시는 권사님, 장로님 신앙을 본받고 가야 돼요. 그냥 왔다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대구의 김유동 장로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장로님이시면서도 한약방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전에 삼각산 기도원에 부흥강사로 많이 오셨어요. 장로님이신데도 전국을 다니셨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아버지, 이제 내가 살아도 이 찬양을 계속 부르라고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laughs> 그래서 제, 제 주제곡이 되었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아버지, 이제 내가 살아도. 몇 장이죠? 이제 내가 살아도. 미가엘. 이제 내가 살아도 이 찬양을요 계속 부르라고 장로님이 저에게 에, 부탁하고 천국을 가신 줄로 믿습니다. 참 그때 생각을 하면 우리 천국, 천국길 기도원 원장님 배우니까 아버님 같고 할렐루야.
천이백육십팔입니다.
예?
천이백육십팔. 이백육십팔.
천이백육십팔 우리 신앙 고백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님 생각하면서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하늘 영광 보여주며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나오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살아 살아 죽으나 살아 죽으나 나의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할렐루야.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예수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것이. 할렐루야. 피 흘려 사신 바 되었습니다. 택함 받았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영생 얻었습니다. 보혈에 피 흘려 사셨어요. 아멘. 우리가 천년만년 살아도 천국 못 들어간다면 무슨 소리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에 피 흘려서 여러분 천국 백성 삼아주셨고, 의의 상속자 삼아주셨고, 구원 백성 삼아주셨고, 마귀 자녀에서 천국 백성 삼아주셨어요. 아멘. 우리가 있는 예수님은 오늘 바로 알고 믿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알고 믿는 방법은 성령님이 오셔야 돼요. 성령님이 여러분의 심령에 들어오셔야 돼요. 아멘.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라 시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이런 예배당을 건축해 드릴 수도 없는 거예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기도원을 세울 수도 없는 거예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선지학교를 할 수도 없는 거예요. 아멘. 사명자가 됐다는 거, 직분자가 됐다는 거, 예수님을 만난 사람, 성령을 체험한 사람은요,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동분서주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밖에 없고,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몸된 전에 와서 충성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헌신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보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면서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요셉의 아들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지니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지녔지만 죄는 없는 분이에요. 의로우신 분입니다. 독생하신 성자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셔요. 할렐루야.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분이 전능자 예수님이십니다. 왕이요 선지자요 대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양의 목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밀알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이 아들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 복락, 영원 천국, 할렐루야, 부활 영생을 약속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응하러 오신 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분에게 예수 잘 믿읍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번 수련회에 예수님 닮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천국 원장님 닮아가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에게 예수님 닮으셨습니다. 예수님 닮으셨습니다. 예, 기도원 원장님 보면 예수님 닮으시잖아요. 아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수님 닮았어요. 예, 저런 분 없어요. 저런 분. 예, 저도 기도원에서 오랫동안 연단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 기도원에서 예, 이렇게 우리 김영수 전사님 오래전에 이곳에서 예, 기도했다는 말 아까 들으니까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김영수 전사님 제대로 예수님 만났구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야 돼요. 예수님을 닮아가야 돼요. 예수님을. 아멘. 예수님 닮아가는 신자가 진짜 신자요. 예수님을 닮는 교회가 진짜 교회예요. 아멘. 세상 닮아가면 안 됩니다. 마귀 닮아가면 안 됩니다. 아멘. 챔피언이 되고 큰 스타가 되고 오늘 많은 사람들이요 각광을 받고 얼마나 우상화합니까? 사람을 우상화해요. 큰 스타가 되고 스포츠에 막 그냥 우리 손흥민 얼마나 많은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환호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챔피언은 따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을 이기시고 음부를 이기시고 지옥을 깨트려버리고 사탄의 머리를 깨트려버리고 사셨네 사셨네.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부활로서 세계의 영적인 챔피언은 예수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이름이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진짜 신자는 누굽니까? 예수님께 굴복을 당해야만 되는 겁니다. 나는 없고 예수님께 완전히 통치를 당해야 됩니다. 아멘. 영적인 챔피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진정한 챔피언은 내 자아를 깨트리는 사람이 진정한 챔피언인 거예요. 내가 살아있으면 주님이 역사할 수가 없어요. 이번 수련회도 나는 죽고 예수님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의 가문이 예수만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의 생업도 예수로 생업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손들도 예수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청소년 대표로 우리 소은이 자매와 우리 이주원 형제가 왔는데 하나님 박수를 쳐주시고, 우리 청소년들이 다 안 따라왔는데 그래도 우리 소은이 형제하고 이 소은이 자매하고 소은이 이 주원이 형제가 따라왔어요. 아멘. 야, 다른 청년, 청소년들은 다 지금 놀러 갔어요. <laughs> 그런데 특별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전쟁도 어떻게 보면 이번 수련회 이박 삼일 영적인 전쟁과 같은 거예요. 이기고 또 이겨야 돼요. 은혜 받고 또 받아야 돼요. 능력도 받아야 돼요. 그냥 왔다가 그냥 가버리는 수련회가 돼서는 안 돼요. 오늘 이 시간에 원장님이 만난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이기자, 이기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아멘. 울진까지 와서 승리하고 돌아가요. 할렐루야. 오늘 태권도나 레슬링이나 마라톤이나 구기 종목 선수, 선수, 선수들을 보면 상대방을 공격해서 이길 때 챔피언이 되고 스타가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귀 일 차 공격이요 직분자예요. 마귀 이 차 공격이 자꾸 성도들이에요. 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옆에 분에게 꼭 이깁시다. 꼭 이깁시다. 아멘.
사도 바울은 결정타를 자기 자아를 깨뜨렸어요. 엄청나게 자기 자아를 깨뜨렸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는, 십자가의 도만 전하는 사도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맺겠습니다. 신앙 전투에서는 자기 자신 옛사람이 최대의 원수 중에 원수인 줄로 믿습니다. 옛사람 나는 죽고 새 피조물로 예수의 사람으로, 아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우뚝 서기를 바랍니다. 이번 수련을 통해서 더 우뚝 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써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그 국제신학의 우리 전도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따라합니다. 과거의 나는 아닙니다. 이제는 사명자입니다. 사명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안 봐줘. 장애가 있다고 그래서. 아멘. 장애가 있다고 해서 안 봐줘. 손도 잡아주지 말아요. 김영수 전도사님도 안 잡아주고 혼자 다 살자. 아멘. 강한 정신력을 가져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막 복 주시는 거예요. 누구를 의탁하고 오면 안 돼. 아멘. 그래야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사명자는 사명자답게, 에? 엄청나게 하나님 앞에 독대를 해야 돼요. 성도들 한 시간 할 때 두 시간, 세 시간씩 기도해야 돼요. 아멘. 통독도 마찬가지. 아멘. 우리 직분자들도 마찬가지. 우리 노경민 목사님도 엄청난 훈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강의도 잘하죠. 아멘. 네, 웬만한 교수보다 더 잘해. 박수 쳐줘. 아니, 내 자랑하는 게 아니야. 아니, 실질적으로 그래 안 그래? 이한결 전사님 그래 안 그래? 응? 네, 뭐 세계적으로 뭐 유학을 다 했으니까 두 분 다 유학파들이니까 다 알 거 아니야, 수준을. 그렇죠? 변영석 목사 잘해 안 해? 변영석 목사도 잘해 안 해? 네, 우리 국제신학 출신이잖아. 그래도 국제신학 출신 교수들이 더 잘하더라고요. 아멘. 네, 강하게 훈련을 받으니까. 아멘. 그런데 오늘 이제 울진에 와서 이 훈련을 통과해야 진짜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봉평제일교회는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제가 이번에 필리핀 감리교 윤상호 선교사님 혹시 아시는가 모르겠어요. 윤상호 선교사님이 사피라란도에서 선교사역을 하시는데 감리교 목사님이세요. 그런데 이번에 육이오 참전용사, 필리핀 참전용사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우리 아는 선교단체 이십오 명의 목사님 모시고 큰 행사를 했습니다. 근데 감리교 목사님 뜨겁더라고요. 할렐루야. 불덩어리야, 불덩어리. 아멘. 예, 불이 없으면 안 됩니다. 성령의 불.
기도의 불, 찬송의 불, 말씀의 불. 특별히 주제가 뭡니까? 따라합니다. 말씀에 붙들려 살자. 말씀에 붙들려 살자. 할렐루야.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문제는 말씀만 집중하면 박살납니다. 해결됩니다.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예수님, 바람과 바다도 순종케 하는 능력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의인을 부르러 오신 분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오늘 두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분이에요. 엘리야가 예언하신 분, 성경대로 오신 그리스도가 성경대로 삼 일 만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대로 오셨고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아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오늘 성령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뜨거움을 주시고 충만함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해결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고 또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밤하고 내일 밤까지 우리 강사님으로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은혜 받겠습니다. 아멘. 이런 은혜를 어디서 받겠어? 예? 천보산에서 받겠어? 하늘산에서 받겠어? 오산리에서 받겠어? 천국길 기도원에 와야만 은혜를 받는 거예요. 직접 그냥 베드로가 낚시를 던지듯이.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도 하나님도 농부였어, 농부였어. 할렐루야. 비유로 말씀하셨어. 그런 실제적인 이런 삶 속에서의 신앙 간증은 여러분에게 대학원을 삼 학기를 나오는 것보다 더 나은 거예요. 아멘. 엠디비 삼 년을 나온 것보다 더 나은 거예요. 아멘. 그 역사가 오늘 성경을 통독할 때도 하늘에 불 떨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붙잡고 성령에 매임받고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우리 모두 예수 가족이 됩시다. 따라합니다. 예수 가족 됩시다. 예수 가족 됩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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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인을 부르러 오신 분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 오늘 우리 주님이 오늘 바람과 바다도 순종케 하시는 능력의 창조주 하나님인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밤에도 하나님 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수련을 통해서 우리 각 심령이 살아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능력을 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 봉평제일교회도 세계복음화의 큰일 감당하는 몸된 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천국길 기도원 우리 원장님을 하나님이 더 크게 사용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담임 목사님.